안녕하세요, 이토끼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에 나온 이유는 지금 3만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아직 개인 연락을 안 드렸어요. 그래서 이번 주 주말쯤에 제가 한 분 뽑아서 연락을 드릴 거고, 이거를 말하려고 나온 건 아니고 이거 3만 이벤트랑 별개로 하나 이벤트를 더 하려고 해요. 그거 뭐냐면은 다른 채널들 보니까 구독자님들을 부르는 호칭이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지금 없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하나 만들고 싶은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잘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십사 해서 그냥 호칭 이렇게 써주시면은 제가 마음에 드는 분 뽑아서 이제 치킨 기프티콘을 하나 드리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되게 아까우신 분 또 한 분 뽑아서 보충제를 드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밑에 댓글에다가 다 써주시면 돼요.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만 안녕! 깡총!